인사돌, 이가탄 그런 약을 먹으면 아픈 게 덜해져요?
네. 염증이 생기는 파트가 잇몸하고 요 속 부위 있죠. 이 지저분한 거 주변에 세균이 드글드글 사는 거예요. 이 속으로 항생제를 넣어야 되잖아요. 항생제를 약으로 먹으면 몸속으로 퍼지겠죠. 그런데 여기는 밖이잖아요. 그러니까 이 세균은 몸 바깥에 살고 있는 세균이에요. 그러니까 먹는 약으로는 이 균을 죽일 수가 없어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원장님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세라치과에서 대표원장을 하고 있는 치과의사 우상엽이라고 합니다. 네.
일단 또 환하신데요.
1회, 2회 유튜브를 보고 누가 좀 이렇게 바르라 그래갖고 비비크림 좀 바르고 왔습니다.
예. 그리고 오늘은 잇몸 치료.
<laughs> 네네. 잇몸 치료 다른 선생님들도 아주 좋은 말씀 많이 하시는데 그런 이유가 뭐냐면 이 잇몸이라는 게 치아를 받치고 있는 기반이 되는 거거든요.
예.
우리가 잇몸 잇몸 하지만 치아 뿌리는 뼛속에 박혀 있는 거고 그 위에 살짝 잇몸이 2, 3mm 덮고 있는 거라서 사실은 잇몸 치료가 아니고 뼛속에 들어있는 치아 주변을 치료한다. 이게 잇몸 치료인데 충치는 우리가 젊을 때 주로 생기는 반면에 잇몸에 문제가 생기는 거는 대개가 이제 중년 이후에 발생하게 돼요. 전혀 썩지도 않았는데도 빼야 되는 경우가 이제 잇몸이 망가졌을 때 빼게 되는 거예요. 잇몸이 별로 안 좋아도 이게 아프질 않기 때문에 초기나 중기 정도의 심각성을 아시는 분들이 굉장히 어려워요. 우리 의사들 본인들도 아마 모를 거예요. 왜냐하면 아프지 않아요. 아까 얘기했죠. 잇몸 질환은 말이 잇몸 질환이지만 실제로는 뼈 질환이다. 뼈라는 조직은 우리 몸 조직 중에서 통각세포가 적은 조직 중에 하나예요. 뼈에 뭔가 문제가 생기는 거는 우리가 스스로 알기가 굉장히 어렵다. 본인이 알았을 때는 대부분 이미 늦은 상태에서 많이 불편해서 오셨을 때는 저희가 해드릴 수 있는 거는 이를 발치하는 것밖에 없어요. 대부분이. 사실 또 우리나라가 의료보험 혜택이 굉장히 잘 돼 있는 이 치과 영역에서는 보험 혜택이 가장 아주 미세하고 세심하게 들어가 있는 파트가 이 잇몸 파트예요. 그래서 잇몸 질환은 돈 별로 안 들이고도 병원에 관심만 가지고 자주 가시면 건강한 상태를 유지하기가 아주 쉬운, 우리 환자들은 아파야 병원 가잖아요.
그쵸.
근데 안 아프기 때문에 안 가는 거예요. 사실은 스케일링하고 또 스케일링 그 다음 단계까지도 안 아플 때 가서 꼼꼼히 하시면 굉장히 좋은 잇몸 상태를 유지하면서 건강한 라이프 스타일을 누리실 수 있을 거예요.
그러면 인사돌, 이가탄 그런 약을 먹으면 아픈 게 덜해져요?
네. 맞기도 하고 틀리기도 하는 말일 수도 있는데 사실은 어떤 병이 생기면 그 근본 원인을 제거해야지 병이 치유가 되는 거잖아요.
네. 예.
그런데 잇몸 질환은 대표적인 세균성 질환이에요. 세균 때문에 잇몸뼈가 녹는 거거든요. 바이러스 질환하고는 또 달라요. 이거는 박테리아 질환이라서 세균이고, 세균을 죽일 수 있는 항생제를 잘 쓰면 그 균은 죽을 수 있는데, 염증이 생기는 파트가 잇몸하고 요 속 부위 있죠. 요 기구가 이렇게 홈으로 들어가요. 정상적인 잇몸은 들어가는 깊이가 3mm 정도밖에 안 들어가는데 염증이 생기면 이게 굉장히 깊어지면서 치아 표면에 지저분한 것들이 달라붙거든요. 이 지저분한 거 주변에 세균이 드글드글 사는 거예요. 그러면 요 속에 있는 균을 죽이려면 이 속으로 항생제를 넣어야 되잖아요. 항생제를 약으로 먹으면 몸속으로 퍼지겠죠. 그러면 여기는 몸속이에요.
뼈니까. 그러니까 여기까지는 항생제 성분이 어떻게든 갈 수 있잖아요.
예.
그런데 여기는 바뀌잖아요. 그리고 여기는 바깥하고 잇몸하고 요 틈에 사는 거잖아요.
예.
그러니까 이 세균은 몸 바깥에 살고 있는 세균이에요. 그러니까 먹는 약으로는 이 균을 죽일 수가 없어요. 그런데 인사돌이나 그런 약들은 세균이 죽나요? 안 죽었죠. 왜냐하면 세균은 몸 밖에 살고 있으니까.
예.
그래서 유일한 치료 방법은 이 균을 밖으로 빼내는 방법이에요. 그러니까 결론적으로는 집에서는 이 균을 밖으로 배출해낼 수 있는 방법이 없다고 봐야 돼요. 그래서 병원에 꼭 와야 되는데 다행인 게 단돈 10,000원 정도에 다 해결할 수 있다.
예. 와?
예, 예. 부지런히 병원 의사들을 괴롭히셔야 돼요.
아프진 않아요?
환자분에 따라서 다 다르고 차가운 물 못 드시는 분 있잖아요.
예. 예.
그런데 이 기구를 쓸 때는 찬물이 나가면서 안에를 세척하기 때문에 당연히 시릴 수밖에 없겠죠. 뭐 얼음도 깨먹을 사람들한테는 사실은 이거 별로 아픈 치료가 아닌 거죠.
그럼 이거 예방을 하려면은 내 나이가 한 40이 좀 넘어갔다.
예.
그러면 그냥 아프지 않아도 그냥 치과를 한번 와야 돼.
와야 돼요. 왜냐하면 양치질을 아무리 잘해도 나이가 40 정도 되면 요 정도까지는 진행이 돼 있어요, 대부분. 요게 이제 제가 진짜 치아 발치한 사람들이에요. 하얀 게 뭐가 툭 튀어나온 거 보이죠?
예.
잘 안 떼져요. 우리 아스팔트에 보면 껌 같은 거 딱 붙어 있잖아요. 그러면 껌 막 떼려고 끌 같은 걸로 막 밀죠.
예. 그쵸.
안 떼어지잖아요.
예.
그 정도로 안 떼어져요. 그래서 초음파 기계로 다 쳐서 다 떼어내야 되고, 어쨌든 뭐 잠깐 뭐 잇몸 치료를 해서 세균은 없앴지만 세균의 집이 그대로 남아있으면 금방 다시 생기겠죠. 그러니까 세균의 집을 완벽하게 제거를 해줘야 돼.
굉장히 속물적인 질문일 수 있겠는데요.
네.
치과 의사 선생님한테는 돈이 안 되는.
이게 이제 보험 혜택이 워낙 많이 있다 보니까 사실은 저희한테 큰 도움은 안 되지만, 그래도 이거를 소홀히 할 수 없는 이유가 그 치아에 뭔가 금도 씌우고 이쁘게도 하고 하려면 그 치아가 튼튼하게 오래 있어야지 보철물을 한 거를 10년, 20년 쓸 수가 있잖아요.
예. 예.
그러니까 집으로 치면 기초공사에 해당하는 거기 때문에 소홀히 할 수는 없죠. 이게 보험이 안 됐다면 엄청 비쌀지도 모를 치료인데, 우리나라는 신경치료랑 잇몸치료는 전 세계에서 최고로 보험 혜택을 많이 받을 수 있는 분야다, 이렇게 생각이 개인적으로는 하고 있어요.
오. 잇몸병을 없애는 평소 습관, 방법이 있을까요?
잇몸병은 일단 잘 닦아야 되는데, 우리가 예를 들어서 집안 대청소를 한다 그럼 걸레도 있고 솔도 있고 진공청소기도 있고 물로 쫙 쏘는 것도 있고 여러 가지로 할 수 있잖아요.
그쵸. 청소기도 있고. 네.
마찬가지로 치아를 관리하는 도구들이 일단 칫솔, 치실, 워터픽, 치간 칫솔이라는 게 있어요.
네.
그 네 가지 정도는 다들 알고 계실 거예요. 그런데 이거를 용도를 몰라. 우유 젖병을 소독하는데 물총으로만 쫙 안을 쏴요. 소독이 그게 되나요?
안 되죠.
그래서 뭐가 있죠? 우유 젖병용 그게 있잖아요.
예, 예.
마찬가지로 치간 칫솔은 사이를 닦는 솔인데, 그게 너무 가늘면 내 구멍은 되게 넓어져 있는데 왔다 갔다 한다고 주변이 안 닦일 거 아니에요.
예.
공간이 넓은 사람은 굵은 걸 써서 몇 번만 쑥쑥쑥 해도 다 닦을 수 있게. 그래서 치간 칫솔과 칫솔은 표면을 문지르는 용, 그 다음에 치실은 뭐냐면 이랑 이가 이렇게 딱 붙어 있잖아요. 이랑 이 사이에 음식이 낑겨 있을 수 있잖아요.
예.
그거는 칫솔로도 안 나오고 이쑤시개는 요 밑으로 들어가는 거니까 이랑 이 사이에 낑겨 있는 거는 뭘로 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때 치실을 쓰는 거예요.
예.
그렇게 해서 용도를 정확하게 알고서 칫솔질도 하시고 치간 칫솔도 쓰시고 치실도 쓰시면 2번 단계로 안 가죠. 그 다음에 칫솔질을 할 때 잇몸이 요 부위가 따가우니까 너무 살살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약간은 압을 가한다는 느낌을 해주시는 게 좋고, 또 칫솔질의 방향, 세균이 어디 많이 끼냐면 요 틈에 많이 낀다고. 그럼 우리가 칫솔질을 할 때 이렇게 넣어서 닦아야 돼요? 이렇게 넣어서 닦아야 돼요? 이렇게 해야 칫솔이 요 사이사이로 파고들 거 아니에요, 그죠?
예. 예.
그러니까 칫솔의 방향을 위에 할 때는 위를 향하게 해서 해야 되고,
어.
아,
아래를 할 때는 아래를 향하게 해서 또 칫솔 끝이 여기에 박히게끔 제대로 하면 잇몸이 따가워야 돼요.
오.
약간 따가운 느낌이 하면, 아, 내가 제대로 칫솔이 그래도 그 틈으로 몇 가닥은 들어갔나 보다, 이렇게 느끼면서.
야, 귀에 쏙쏙 박히는데.
예, 어차피 100점짜리 칫솔질은 집에서는 불가능하기 때문에 6개월이든 1년이든 오셔서 병원에 좋은 장비 이런 걸로 구석구석 한번 평상시에 못 닦았던 데까지 해주시면 잇몸 질환은 굉장히 막을 수가 있어요.
더 이상 치과를 두려워하면 안 되겠네요.
네, 두려워하지 않고, 요즘엔 또 이제 스케일링 하는 장비도 강약이 있거든요.
예.
1단계부터 10단계. 그래서 약한 단계는 정말 안 싫어요. 문제는 그렇게 약하게 하면 요 정도 달라붙어 있는 벌집을 떼내려도 한 10분 해야 돼. 좀 강하게 강도를 올려야지 떨어지는데, 그러면 이제 아프니까 그렇게 할 수 있는 거, 마취를 살짝 하고 하면 안 아파지거든요. 그러면 조금 강도를 높여도 안 아프고 제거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치료란 거는 목적을 정확히 알고 해야 돼. 그냥 아, 나 스케일링 받았어, 그러면 된 거로 생각하는 사람도 있어요.
음.
스케일링 왜 받았냐?
어.
목표. 이 벌집을 떼내려고 받은 거예요.
음.
그 벌집이 남아있으면 그 치료 잘못된 거죠. 전 안 아파야 돼요, 무조건. 이러면 강도를 제일 약하게 해서 해요. 제대로 제거 못하죠. 그렇게 하시면 기분은 좋고 안 아팠으니까 잘하는 것 같지만 벌집은 그대로 있고, 그래서 벌도 그대로 있는 거예요. 또 아이러니한 게 제대로 치료를 하는 의사들은 좀만 참으세요 참으세요 하고 막 해서 그걸 다 떼내거든요.
네.
그러면 이제 그 치과 안 가요.
아, 못한다.
스케일링 하는데 아파 죽는 줄 알았다. 이거랑 똑같아요. 우리 마사지하러 갔는데 그냥 잠이 솔솔 오게 하는 분들도 있잖아요.
네. 예.
근데 어떤 사람은 진짜 막 고치려고 막 세게 하잖아요.
예.
어떤 게 맞는 건지 정답은 다 생각마다 다르겠지만 진짜 정답은 있잖아요.
예.
우리가 마사지 받으러 간 이유는 몸을 뭔가 고치려고 간 거고 잠자러 간 건 아니잖아요.
그쵸. 훈련, 예.
그렇죠, 맞아요.
근데 제대로 하면 엄청 아프잖아요. 그러면 거기를 또 안 가잖아. 이거랑 약간 비슷해. 스케일링도 그래서 비공식적으로는 환자분들 절대 아프게 하지 말아라고 얘기를 해요, 저는. 그리고 만약에 남아있으면 그걸 뛸 때 날 불러라. 왜냐면 의사가 아프게 하면 그래도 조금 이해를 해주셔.
음.
우리 위생사들이 했는데 아프게 했다, 그러면 실력 없는 사람으로 그냥 바로 오해를 하시더라고요.
와.
어쨌든 치석이란 게 잇몸 밖에 붙다가 그게 점점 자라면 잇몸 속에 치석이 생기게 돼요. 그래서 잇몸 밖에 있는 치석을 제거하는 거를 우리가 스케일링이라고 그러고, 그거 1단계예요. 제일 쉬운 거죠.
예.
근데 이미 여기까지 생긴 사람들은 이 치석이 여기만 있겠어요? 당연히 밖에도 있죠. 1단계 스케일링을 해서 바깥에 걸 제거하고, 그 다음에 내원하셔서 2단계 잇몸 속에 있는 치석을 제거하는 치료를 해야 돼요. 의료보험이 그렇게 나눠서 하게 돼 있어요. 그거까지만 하시면 제대로 치료를 하신 거예요. 네.
야, 오늘도 정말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네.
마지막으로 원장님께 진료받으려면 어디로 와야 되죠?
네. 삼성동에 세라치과라고 거기 많으신 분들도 오시면 저희가 친절하게 해드리겠습니다.
예.
네.
예, 오늘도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안녕.
안녕.